요즘 전기요는 물세탁 가능한 제품들이 많죠. 오늘은 전기요 물세탁하는 방법을 정리해 볼게요. 먼저 제품 설명서의 세탁 방법을 꼭 확인해 주세요.
작년에 사용하던 전기요라
부분적으로 짙은 오염이 있어서 이 부분에 얼룩 제거제를 바르고 세탁솔로 살살 비벼줬어요. 이 상태로 빨래를 돌려볼게요. 세탁할 때 회전력이 좋은 통돌이 세탁기나 코인 빨래방 같은 세탁기는 전기매트 열선을 심하게 구부러뜨려서 단선의 원인이 될 수 있다고 해요. 가능한 손 세탁 혹은 드럼 세탁기 사용을 추천해요. 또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전원 연결하는 부분을 잘 보호해줘야 되는데요. 빨래를 세탁기에 넣을 때 반드시 연결 부위가 노출되지 않도록 안으로 접어서 세탁해주세요. 세탁기는 울코스로 선택해주시고요. 탈수 속도는 가장 약한 섬세로 돌려줬어요. 제일 중요한 것은 건조기 사용이 금지예요.
자연 건조로 말려주시고 완전히 건조되면 그때 사용해주세요.